자, 양팔은 내 몸에서 멀리 보내준다 생각하시고 천천히 원을 그려볼게요. 자, 잘하고 계세요. 자, 빨라지지 않게. 자, 천천히 목에 힘 들어가지 않게. 자, 정확한 원을 그려주세요. 자, 어깨에 자극이 느껴지시죠? 자, 다 왔습니다. 반대로. 자, 아까와 같이 똑같은 사이즈의 원을 그려주세요. 자, 이게 동그란 원이 나와야 됩니다. 삐뚤빼뚤 안 돼요. 자, 동그란 원, 예쁜 원을 그려주세요. 빨라지지 않게. 자, 어깨에 지금 불타고 있으셔야 됩니다. 자, 조금만 더. 자, 그만. 자, 이제 큰 원을 그렸으니까요. 자, 몸을 풀어줄 때는 자, 팔꿈치 굽혀서. 자, 천천히. 자, 이 동작 할 때도 절대 빨라지면 안 돼요. 자, 휴식 천천히. 반대쪽으로도 원 그려주시고. 자, 빨라지지 않게 반대쪽. 자, 몸에 힘을 좀 빼주세요. 자, 마무리 스트레칭이고요. 그대로 어깨를 많이 쓰셨으니까 최대한 깍지 껴서 위로 뻗고, 자, 다시 위로 뻗고 옆으로, 다시. 자, 깍지 껴서 자, 앞으로 쭉 늘려주시고 다시 뒤로 쭉, 다시 앞으로 쭉. 자, 이때 날개뼈는 최대한 벌어질 수 있게 다시 뒤로. 가슴 최대한 내밀어 주세요.